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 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영원한 사랑의 포로시여, 세상 감실에 홀로 계시며 방문을 기다리십니다. 극진히 사랑한 자녀들의 사랑과 신심의 표현을 기다리십니다. 주님, 많은 이에게 버림받아도 무한한 인내와 연민으로 기다리십니다. 당신의 현존은 얼마나 큰 신비인지요. 그토록 가깝지만 잊혀졌습니다. 오늘 저희는 나약함과 당신 사랑의 필요성을 인정하며 당신 앞에 나옵니다. 주님, 당신 신적 사랑의 불꽃으로 저희 마음을 불태워 주소서. 감실의 주님, 모든 은총의 샘이시여 저희 믿음을 키워주소서. 성체 안에 항상 계신 당신을 뵙게 하소서. 무한한 자비의 주님, 당신처럼 형제들에게 자비롭게 하소서. 매일 용서하고 연민하며 관대해지도록 당신 사랑에 인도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 저희 길을 항상 비추어 주소서. 저희 결정과 행동이 당신과 당신 선하심의 빛에 더 가까워지도록 저희가 걷는 모든 걸음이 당신 사랑의 손길에 인도되게 하소서. 감실의 주님, 저희 마음이 온전히 당신께 속하게 하소서. 매일 당신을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당신을 향한 저희 사랑이 줄지 않고 삶에서 자라나 꽃피게 하소서. 깊은 감동으로 제 아버지를 기억합니다. 아버지와 저는 이름이 같았고 그의 삶은 특별한 신앙 이야기로 채워졌습니다. 유대교 신앙에서 태어나 자란 아버지는 봉사하는 삶으로 하느님 사랑을 보여주는 이들을 깊이 존경했습니다. 그 성스러운 영혼들 중에 복녀 마리아 로메로 메네세스 수녀님이 계셨습니다. 겸손한 살레시오 수녀로 가난하고 궁핍한 이들을 위한 헌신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님께 헌신한 삶으로 그녀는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가장 버림받은 이들뿐 아니라 제 아버지처럼 진리를 찾는 이들에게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산호세로 여행할 때마다 부모님은 항상 그녀를 방문했습니다. 부모님은 가난한 이들을 위해 기부금을 가져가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마리아 수녀님의 사업을 도우며 그녀는 취약한 이들을 사랑으로 돌보았습니다. 제 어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코스타리카에서 그녀의 첫 협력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여학교에 다닐 때부터였습니다. 마리아 수녀님은 어머니를 선교에 초대했고 어머니는 최초의 작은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기도실에서 돕고 아이들에게 교리를 가르치며 필요한 이들에게 하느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마리아 수녀님 방문 중 가장 잊을 수 없는 날은 특히 붐비는 날이었습니다. 부모님이 그녀와 함께 있을 때 아버지가 군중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걱정된 어머니는 아버지를 찾기 시작했고 어디 계신지 몰랐습니다. 갑자기 마리아 수녀님이 주관하던 행렬이 나타났습니다. 남자들은 성체가 모셔진 덮개 팔리오를 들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큰 놀라움 속에 그날 덮개를 든 사람은 아버지였습니다. 유대인이신 아버지가 성체 예수님과 함께 행렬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믿을 수 없어 놀란 마음으로 마리아 수녀님께 여쭈었습니다. 수녀님, 제가 보는 것을 보십니까? 마리아 수녀님은 평소의 평온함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보고 있습니다. 그 순간 마리아 수녀님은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 예언은 우리 삶을 영원히 바꾸었고 나중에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유대인이신 제 아버지는 개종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체 예수님이 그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가 영성체하는 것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몇 년 후 병들어 임종을 앞둔 아버지는 신부님 방문을 요청했습니다. 깊은 신앙과 겸손함으로 세례와 첫 영성체를 받기를 청했습니다. 유대교 신앙에서 태어난 그분은 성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찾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간에 세상의 구원자이신 그분께 자신의 삶을 바쳤습니다. 개종한 유대인 성체 예수님의 무한한 사랑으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성심은 항상 찬미 받으소서. 저희는 온 마음으로 제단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믿습니다. 저희를 사랑으로 뛰는 예수님의 지극히 거룩한 성심은 찬미 받으소서. 저희의 연약하고 작은 마음이 당신 신적 사랑의 불로 타오르게 하소서. 예수 성심이여, 당신께 의탁합니다. 삶의 시련 속에서 당신 사랑 안에서 위로와 희망을 찾습니다. 예수 성심이여, 인류를 향한 뜨거운 사랑이시여, 매일 당신을 더욱 사랑하려는 깊은 열망을 저희 안에 불태워 주소서. 주님, 당신 사랑이 저희 마음을 변화시켜 주소서. 세상에서 당신 평화와 사랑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예수 성심이여, 죄인들을 회개시키소서. 굳은 마음을 움직이시고 모독하는 자들을 당신 자비의 빛으로 인도하소서. 당신에게서 멀리 있는 모든 이들이 당신 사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게 하소서. 불타는 예수 성심이여, 당신을 향한 저희 사랑이 식지 않게 하소서. 매일 당신을 더욱 깊이 사랑하게 하소서. 신성한 예수 성심이여, 죽어가는 이들을 보호하소서. 연옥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세상 걷는 저희에게 은총을 주소서. 믿음, 희망, 사랑 안에 머무는 은총을 주소서. 저희 가족들이 항상 당신 지극히 거룩한 성심의 보호 아래 있게 하소서. 예수 성심이여, 온 세상에 알려지고 사랑받고 모방되소서. 당신의 나라가 저희에게 오소서. 저희가 하는 모든 일에서 당신께 영광 드리게 하소서. 모든 것을 당신께 바칩니다. 지극히 거룩한 예수 성심이여, 지극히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이여, 당신 아드님께 이르는 안전한 길을 항상 마련해 주소서.
당신의 감미로운 전구가 저희와 함께하며 항상 예수님께로 인도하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이여, 저희의 구원이 되소서. 어려운 순간에 저희의 인도자이자 위로가 되소서. 당신의 망토 아래에서 저희가 항상 피난처와 보호를 찾게 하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은 항상 찬미 받으소서. 오 사랑의 성심이여, 제 모든 신뢰를 당신께 맡깁니다. 제 약함과 잘못을 두려워하지만 당신의 무한한 선하심에서 모든 것을 희망합니다. 지극히 거룩한 예수 성심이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 성심이여, 겟세마니 동산에서의 고뇌 중에 천사의 위로를 받으셨으니 저희의 고통과 질병 그리고 고뇌의 순간에 저희를 위로하소서. 예수 성심이여, 저희 각자를 향한 당신의 무한한 사랑을 믿습니다. 저희 가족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시며 믿음 안에 머무는 은총을 주소서. 당신의 성심이 온 세상에 알려지고 사랑받고 흠숭받으소서. 모든 것을 당신을 위해 지극히 거룩한 예수 성심이여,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이여, 저희의 구원이 되시고 항상 당신 아드님께로 인도하소서. 아멘.